입고 어두움 물리쳐 저 원수는 떠내, 저 원수는 떠내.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영원한 주의 주, 영원한 주의 주, 시간의 주관자, 알파와 오메가, 알파와 오메가, 삼위의 하나님, 아바 성령 예수, 사자와 어린 양, 사자와 어린 양. 위대하신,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모든 이름 위에.
할렐루야. 2023년 12월 11일 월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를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가 382장 찬양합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못했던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욥기 34장 1절로 30절, 욥기 34장 1절로 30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후가 말하여 이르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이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만일 네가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정의를 미워하시는 이시라면 어찌 그대를 다스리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이를 그대가 정죄하겠느냐? 그는 왕에게라도 무용지물이라 하시며 지도자들에게라도 악하다 하시며 고관을 외모로 대하지 아니하시며 가난한 자들 앞에서 부자의 낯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으로 지으신 바 됨이라. 그들은 한밤중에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사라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함을 당하느니라. 그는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망의 그늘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심판하시기에 오래 생각할 것이 없으시니 세력 있는 자를 조사할 것이 없이 꺾으시고 다른 사람들을 세워 그를 대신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그는 그들의 행위를 아시고 그들은 밤사이에 뒤집어 엎어 흩으시는도다. 그들은 악한 자로 여겨 사람의 눈앞에서 치심은 그들이 그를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깨달아 알지 못함이라. 그들이 이와 같이 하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상달하게 하며 빈궁한 사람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들리게 하느니라. 주께서 침묵하신다고 누가 그를 정죄하며 그가 얼굴을 가리신다면 누가 그를 배울 수 있으랴. 그는 민족에게나 인류에게나 동일하시나니 이는 경건하지 못한 자가 권세를 잡아 백성을 올가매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 속담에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인과응보를 강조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착함을 심으면 반드시 착함을, 악을 심으면 반드시 벌이 나온다고 생각하는 믿음인데요. 이 닫힌 세계관은 자연에서는 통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욥의 경우 그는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도 최고의 행동을 했습니다. 그러나 욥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그는 동방의 의인이었지만 고난을 당하고 모든 사람에게 자신의 것을 나누어 주었지만 그들에게 욕을 먹고 있었습니다. 인고응보라면 선을 심으면 선으로 나와야 되는데 세상은 그렇지 않음을 봅니다. 세상 가운데 이러한 비슷한 일이 있습니다. 욥과 마찬가지로 죄가 없지만 고난을 당하고 아무 잘못이 없지만 죽음을 당한 분이 계십니다. 욕먹을 일 하지 않으셨지만 정죄와 비난을, 맞을 일 하지 않으셨지만 채찍에 맞으신 분, 그분은 누굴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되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그분. 그러나 죄가 없으신 그분의 삶에 대해 오늘 엘리후가 욥을 비난하는 것이지만 그 속에 틀린 것, 온전하게 바라보지 못한 그것을 반면교사 삼아 가장 젊었던 네 번째 친구 엘리후의 말 속에 하나님에 대하여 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함께 묵상하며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욥의 세 친구가 욥을 비난하고 욥이 그에 대하여 변론할 때 엘리후는 찾아와서 욥의 세 친구들의 말을 비난합니다. 어찌 욥의 말을 꺾지 못하냐고, 욥의 이야기를 변론하지 못하냐고, 반론하지 못하냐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2절에는 지혜 있는 자들은 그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은 그 말에 귀를 기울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는 자신의 말이 세상의 말보다 또 욥의 말보다 더 정확하고 더 온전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욥의 삶이 온전하고 깨끗했음에도 불구하고 큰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 이 상황에 대하여 엘리후는 자신이 잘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엘리후가 말하는 그 말대로 생각하지 않고 그 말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적 없습니다. 욥도 마찬가지로 그는 죄인임을 인정했고 그래서 중보자, 대속자, 그리고 이 땅에 오실 그의 죄를 사하실 분이 필요하시고 그분을 기다리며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을 뿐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욥이 의롭다고 한 적 없고 하나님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은 적이 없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를 거짓말장이라고 하고 어떤 허물도 없으나 화살 같은 말로 상처를 입고 7절에는 욥과 같은 사람들을 욥이 비방하고 정죄하였다라고 말하며 욥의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벌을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런 잘못이 없지만 사람들에게 맞고 욕먹고 심지어 죽음까지 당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늘의 주인이시고 온 땅의 창조주이신 그분께서 왜 그렇게 비난당하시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을까요? 이사야서 53장 5절 6절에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오늘 엘리후의 말 속에 예수님을 생각해 봅니다. 욥이 고난당하는 것, 그리고 욥을 비난하였던 이들을 책망하던 그 말 속에 우리는 지혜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하신 일들을 생각합니다. 그가 찔림은 그의 책임이 아니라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 엘리후의 생각으로는 예수님이 죄를 지어 그렇게 됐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 벌을 받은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을 그 채찍을 대신 맞으심으로 나에게 나음을 주시기 위하여 내가 받은 징계를 대신 주시기에 내게 평화를 주신 것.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지옥의 길로 가고 있지만 그 길을 돌려 여호와께서 그 죄악을 담당시키시는 공의의 하나님께서 사랑을 베푸셨기에 우리는 살아있음을 봅니다.
엘리후가 욥을 공격하는 말을 보며 빌라도의 법정을 생각합니다. 아무 죄가 없으셨지만 죄인된 나를 위하여 죽으셨음을, 그래서 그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그 은혜로 우리가 죽어도 살며 영생을 얻었음을 다시 한번 감사하며 살아야만 합니다. 아무 죄가 없으시지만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또 삶 속에서 기쁠 일 즐거운 일이 없다고 원망과 한숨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하신 일을 기억하며 죄를 심었지만 생명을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찬양과 감사드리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엘리후의 비난은 이전의 친구들보다 더 많이 아파하게 하는 비난입니다. 10절에는 총명한 자들아 그의 말을 들으라 이야기하시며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고 전능자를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신다고. 11절에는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 행위대로 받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엘리후는 자신이 가장 뛰어나다라고 사람들 앞에 자랑하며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 속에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15절에 보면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그렇습니다. 엘리후가 맞는 말도 했죠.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를 따라잡았으니 곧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으로, 엘리후의 판단에 따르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엘리후는 인과응보, 곧 공의의 하나님만 믿었기 때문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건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또 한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그 모순됨을 해결하시기 위하여 스스로 십자가에 죽으셨던 그 성자 예수님, 곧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율법에 따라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그 율법을 완성하시고 사랑으로 사상을 새롭게 하시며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 우리 모두 죽음 가운데 있고 구원받을 수 없는 인과응보의 룰에 따르면 바로 콩 심은 데 콩 나듯 죄 심었기에 사망이 나는 게 맞지만, 율법으로는 죽음을 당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변화되었음을 기억합니다.
로마서 13장 10절 말씀에 보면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공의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시고 그 공의의 완성을 사랑의 모습으로 보여주십니다. 욥처럼 벌거벗겨지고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리신 예수님을 보며 그분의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죄와 욕심이 심겨져 있지만 엘리후의 말처럼 그것이 우리에게는 합당한 말이지만 그러나 우리 인생의 최고의 변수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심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형상을 따라가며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이웃과 가족을 사랑하며 그들을 정말 정죄함으로 판단함으로 대하지 아니하고 사랑의 눈으로 보는 믿음의 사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또 한 가지 속성, 사랑을 주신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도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 되길 함께 기도합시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엘리후는 스스로가 가장 뛰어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며 욥의 세 친구에게는 욥의 말을 변론하지 못함을, 또 욥에게는 욥의 말이 틀렸음을 정죄하며 아픔의 화살을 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말 속에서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지만 나를 위하여 대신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죽으셨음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을 삽니다. 또 한 가지 율법주의에서 벗어나 이웃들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 그들이 죄를 심어도 사랑을 위하여 기도하며 그들이 악한 삶을 살고 있는 것들을 보며 정죄하고 판단하지 아니하고 나도 용서받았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심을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함께 찬양하며 나갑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엘리후의 말 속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봅니다. 욥이 애매히 고난당한 것처럼, 아무 죄가 없어도 고난당한 것처럼 예수님도 그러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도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더불어 율법주의에서 벗어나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정죄하고 판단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또 싱가포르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연말에 우리가 거룩한 습관들을 이뤄가며 주님이 원하는 삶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